안녕하세요, 파랑입니다. 오늘은 JTBC마라톤 대회가 끝나고 이틀이 지났습니다. 대회도 끝나고 기분 전환의 의미에서 좀 달리지 않는 곳으로 오늘은 나와봤어요. 화이팅! 어, 자. 이제 저의 다음 목표는 하프 마라톤입니다. 대회 때 추억이 너무 좋아서 계속 대회를 나가고 싶어지더라고요. 이제 다음 목표는 장거리니까 장거리를 뛸 수 있는 그런 몸으로 이제 만들어야겠죠. 이쪽 길은 처음 와보는데 어, 좋네요. 종종 이쪽으로도 좀 와봐야겠어요. 이제 하프랑 풀코스를 도전하려면 저의 조깅 페이스를 좀 올려야 될 것 같거든요. 저희 구독자분께서 알려준 팁 중에 가민 워치에 있는 그 심박수 그 오 영역대가 있거든요. 오 영역 중에 삼 영역이랑 사 영역 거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오래 달려주면 페이스가 올라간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백육십삼 언더로 계속 달려주고 있습니다.
대회에 참가하셨던 십 킬로미터 풀코스 참가자분들 잘 회복하고 계신가요? 저는 오늘 또 이렇게 가볍게 조깅하면서 행복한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가볍게 회복 겸 천천히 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달렸습니다. 이번 대회는 정말 즐겁게 즐겼는데요. 혼자 십 킬로미터 달릴 때는 정말 좀 지루하다, 힘들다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대회 때 십 킬로미터는 정말 순삭이더라고요. 좀 뛰었다 싶으니까 결승점이었어. 그래서 정말 행복했는데, 어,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. 하프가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 아쉬움은 다음 경기로 미뤄두고 저는 일단 몸을 만들어야겠어요. 하프를 달릴 수 있는. 여러분들도 회복 잘 하시고요. 저희의 달리기는 계속 될 거니까 계속 지켜봐 주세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파랑.